코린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난달 시월에 비트코인의 큰 폭락이 나오고 나서 캔들이 아래쪽에서 형성을 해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때까지만 해도 신고점을 넘는 상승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요 며칠 사이에 캔들이 이 구간에서 형성을 해줬다고 시즌 종료를 또 외치고 있어요. 대파동 관점은 굉장히 많은 근거들이 수반이 되기 때문에 며칠 사이에 분석이 바뀌면 그건 잘못된 방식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동안의 매매 복귀와 비트코인 관점 및 매매 전략을 설명드릴 거고요. 영상 후반에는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게끔 질문에 대한 답변 시간을 갖고 또한 지난 영상까지 알트코인 분석 요청이 가장 많았던 에테나 코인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에서 좋아요가 오백오십 개가 넘으면 다음 영상에서는 상승 가능성이 높은 알트코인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복귀를 해볼 건데요. 아직까지 저는 이 숏을 들고 있고 추가적인 매매는 아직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추후에 설명드릴 거지만 현재 구간에서는 세부 파동의 관점이 너무 많습니다. 또한 이 구간에서 매수했던 파일코인은 아직도 들고 있는데 내려오는 파동이 굉장히 조정파스럽죠. 그래서 다시 한번 펌핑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시월 달에는 매매를 일곱 번 정도 해서 여러분들께 다 공유를 해드렸었죠. 하지만 이번 달에는 매수할 만한 타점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관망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매매할 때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관망하는 것도 현금 포지션을 갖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매매 중독 때문에 여기서 다 매수를 하다 보면은 충분하지 않은 근거와 논리적인 매매 전략이 부족해서 손실만 커지게 돼요. 그러다 보면 복구 심리 때문에 더 많은 매매를 하게 되고 고 레버리지를 땡겼으면서 점점점 청산이 나게 됩니다. 우리가 관점을 짜고 예상을 하잖아요. 그런데 예상하는 자리가 나오지 않고 다른 방향으로 가면은 그럴 때 매매를 안 하면 그만이에요. 절대로 조급함과 함께 매매를 하시면 안 됩니다. 먼저 일봉 차트를 볼 건데요. 일봉에서 저는 이렇게 삼 연장 임펄스에 삼 파가 진행 중이다 라는 메인 관점을 갖고 있어요. 현재 삼 연장 임펄스에 오 파가 진행 중이고 오 파가 이렇게 일 연장 터미널로 형성될 수 있다 라는 게 저희 메인 관점입니다. 질문에 자꾸 삼 파가 오 파보다 벌써 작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로그 차트를 반드시 켜고 분석을 해 주셔야 돼요. 또한 삼 파에 이 파와 사 파가 만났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은데 이 파와 사 파는 아직 만나지 않아서 임펄스의 조건을 충분히 만족해요. 두 번째 서브 관점은 이렇게 에이비씨엑스 에이비씨로 이중 지그재그의 Y파가 이렇게 일 연장 터미널로 진행 중이다 라는 관점인데요. 이 관점의 확률은 점점 낮게 보고 있어요. 사 파가 진행 중이라면 사 파가 이 파보다 기간적으로 훨씬 커지고 복잡성 측면에서도 사 파와 이 파가 비슷합니다. 그리고 사 파가 여기까지 마무리고 오 파가 진행 중인 관점도 확률을 낮게 보고 있는 게 아직 하락 파동이 마무리가 되지 않아서 추가적인 하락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시간봉 차트를 볼 건데요. 네 시간봉에서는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파의 터미널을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파 부분을 확대해서 볼 건데 이 차트에서 명확하게 해석되는 부분만 먼저 표시를 해볼게요. 여기는 에이비씨 flat으로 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삼 연장 임펄스의 오 파가 마무리된 걸 보고 저희는 숏을 잡던가 현금화를 해서 이 하락빔을 피하던가 수익을 볼 수가 있었죠. 또한 명확하게 해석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임펄스보다는 조정파로 해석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기를 할 수가 있고, 어떤 파동은 조정파로 못 끝나잖아요. C파에는 조정파가 못 나오기 때문에 이 조정파를 B파로 하는 플랫이 나왔다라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플랫의 종점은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큰 플랫이 나오고 나서 이후에도 조정파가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이 파동은 X파라고 확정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렇게 에이비씨 불규칙 플랫을 W파로 하는 Y파가 진행 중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Y파를 자세히 볼 건데요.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에이비씨 플랫이 여기서 끝이 났던가 혹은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파로 여기서 끝이 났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혹은 현재 이 파동을 일 파로 하는 일 연장 터미널이 진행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세 가지 시나리오로 세부 파동을 해석할 수가 있어요. 매매 전략을 설명드릴 건데요. 이 구간에서 매매하기는 굉장히 애매해요. 왜냐하면 위쪽으로도 올라갈 수 있고 아래쪽으로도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손절 라인을 잡기도 힘들고 손익비가 안 좋은 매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구간에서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에이비씨 플랫이 여기서 끝이 나고 이후에 이 플랫을 A파로 하는 더 큰 플랫이나 혹은 삼각형이 형성이 될 거예요. 이렇게 더블유엑스와이로 Y파가 여기서 끝이 날 확률은 적은데 그 이유가 W파에 비해서 파동의 규모가 너무 작습니다. 그래서 올라오더라도 이때는 이 플랫의 B파가 될 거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숏 매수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내려왔을 때 C파에서 롱으로 스위칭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구간에서 비트코인이 내려온다면 굉장히 복잡해질 건데요. 만약에 첫 번째 플랫이 여기서 끝이 났다면 그 다음에는 이렇게 Y파로 플랫이 형성이 되고 그러면 이중 플랫으로 이렇게 복합 조정이 형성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복합 조정은 Y파에 못 나오기 때문에 이 복합 조정을 A파로 하는 더 큰 플랫이나 혹은 삼각형이 형성이 될 거예요. 또한 에이비씨 플랫이 여기서 끝이 난 게 아니고 여기서 끝이 났다면 이후에 X파가 형성이 되고 Y파 이후에 복합 조정이 형성이 될 것이고 다시 한번 이 복합 조정을 A파로 하는 플랫이나 삼각형이 형성될 겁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 지그재그를 일 파로 하는 일 연장 터미널이 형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비트코인이 올라온다면 그때는 매매하기가 쉬워요. 하지만 비트코인이 이 저점을 깼을 때는 굉장히 다양한 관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터미널이면 오파의 끝에서 잡을 수가 있고, 그게 아니고 급격하게 내려온다면 이런 식으로 임펄스의 오파 끝에서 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차트에서는 뭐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반드시 세부 파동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분석을 해야 돼요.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를 보면 비트코인이 반등을 하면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알트코인들의 소폭 상승을 만들어줬어요. 또한 비트코인이 조정을 주면서 비트코인 dominance는 올리지 않고 오히려 내려버렸죠. 만약에 지금이 시즌 종료였을 거면 비트코인 dominance가 이렇게 올라왔다가 횡보를 하고 비트코인이 계단식 하락을 줄 때 dominance는 계단식 상승을 할 거예요. 그래야 개미들이 탈출을 못하기 때문에 시즌 종료일 때는 비트코인 하락, 비트코인 dominance는 상승을 합니다. 하지만 현재 차트는 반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시즌 종료의 가능성이 낮다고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이 부분은 시즌 종료가 아닌 여러 근거 중 하나고, 가장 핵심은 비트코인 차트의 상승이 마무리가 되지 않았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삼 다시 삼 파가 일 파보다 긴 거 아닌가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다뤄볼 건데요. 영상 앞전에서도 설명드렸는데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로그 차트를 클릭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로그 차트가 아니면 삼 파가 일 파보다 길어지죠. 하지만 로그 차트일 때는 삼 파보다 일 파가 작습니다. 로그 차트가 뭔지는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엘리어트 파동을 할 때는 반드시 로그 차트를 켜고 해야 돼요. 왜냐하면 엘리어트 파동에서는 첫 번째 추세에 대한 되돌림의 비율, 그리고 첫 번째 추세에 대한 그 다음 추세의 비율, 이 비율들을 따집니다. 그리고 이 비율은 퍼센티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로그 차트를 반드시 활용을 해야 돼요. 오늘은 에테나 차트에 대해서 분석을 해볼 건데요. 여기서부터 올라온 파동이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파로 삼 연장 임펄스를 형성해 줬어요. 여기서부터 내려오는 파동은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파로 해석하기가 힘듭니다. 여기는 이렇게 지그재그 X flat으로 복합 조정이 형성됐다고 보는 게 더 합리적이에요. 조정파와 임펄스가 나왔기 때문에 이전에 조정파를 A파로 하는 플랫이 이렇게 형성이 되고, 또한 그 이전의 조정파를 A파로 하는 더 큰 플랫이 하나가 완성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하나의 플랫이 형성이 돼줬고, 그 이후에는 최소 이렇게 에이비씨로 B파로 올라오던가 혹은 시장에 호재가 껴서 이렇게 추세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급격하게 올라간다면 임펄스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 신고점 위에서 익절을 하면 되고요. 혹은 지지부진하게 올라간다면 신고점 아래에서 매도를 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비트코인 세부 파동의 경우의 수가 너무 많죠.
원래 파동 이론으로 매매할 때는 굉장히 많은 가능성을 시시각각 열어두고 대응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 세부 파동에 대해서는 영상 하단 링크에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